자, 이번에는 십일월 중간선거 소식인데 이번에도 사전투표 참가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렇게 되면은 민주당한테 좀 유리한 건가요?
예, 근데 이게 좀 의외예요. 이번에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지 엔비씨가 지난 일요일까지 전국적인 사전투표자가 육백오십만 명을 넘어섰다고 어, 보도했습니다. 사전투표는 이제 직접 투표소에 가서 조기투표하는 분들 또 우편투표하는 분들 다 합친 건데, 아, 이천이십 년 선거까지는 사전투표에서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우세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천이십 대선 때 민주당 사전투표자가 오십오 퍼센트, 공화당 사전투표자는 이십육 퍼센트, 민주당의 절반에도 못 미쳤어요. 근데 이번에는 민주당 유권자들의 오십 퍼센트가 지금 사전투표에 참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공화당 유권자가 삼십이 퍼센트로 늘어났어요. 그래서 민주당 사전투표자 참가자가 한 오 퍼센트 줄어들었고 공화당 참가 유권자가 한 육 퍼센트가 늘어났기 때문에 합치게 되면 상당히 그 공화당 쪽이 그래도 많이 좀 그 사전투표에 가세했다. 그래서 사전투표율이 이제 높다는 게 반드시 민주당 쪽에게 유리하게만 작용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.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또 하나를 주목해 보자면 주요 경합지에서 투표율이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죠.
네. 예, 그렇습니다. 이 조지아주가 가장 중요한 경합지 중에 한 곳인데 지난 십칠 일부터 지금 팔십만 사천여 명이 투표를 마쳐서 엄청난 투표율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요. 뉴욕타임즈 분석을 보면 조지아 사전투표율이 사 년 전 중간선거 때보다 약 칠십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조지아주에서 투표에 참가하고 있어서 이게 공화당과 민주당 쪽에 어느 쪽에 유리하게 작용할지 섣불리 장담할 수 없는. 근데 그 자체만으로도 좀 공화당이 선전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현역 의원이 지금 민주당 의원이기 때문에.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 같은 곳도 부재자 투표 요청이 사 년 전 중간선거 때보다 백십사 퍼센트가 증가했어요. 두 배 이상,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. 그리고 플로리다도 역시 투표 열기가 뜨거워서 사, 전체 사전투표가 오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역시 그 이런 경합 지역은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근데 이렇게 사전투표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나중에 개표 과정에서 혼란이 클 것 같네요.
맞아요. 그래서 지금 뉴욕타임즈는 십일월 팔일이 이제 선거일인데 보통 선거일 날 바로 개표해서 결과가 나오는데 아, 이렇게 사전투표 참가자가 많게 되면 십일월 팔일 결과가 안 나올 수 있다.
네.
그러니까 십일월 구일 새벽까지도 결과가 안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지난 이천이십 대선 때와 유사할 수 있다. 기억하시죠? 조 바이든 후보와 트럼프 대통령이 만났을 때 얼마나 그때 개표가 치열했습니까?
네, 네, 네.
뭐 선거 끝나고 일주일, 이주일 지나서도 확정이 안 된 이런 상황이 됐는데 아마 이번에도 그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왜냐하면 우편투표 참가자가 많은데 우편투표 용지를 먼저 개봉해서 검사하고 개표를 어, 준비해야 되는데 그럼 봉투를 먼저 개봉해서 검사를 해야 돼요. 아, 이런 과정, 준비 과정이 다 아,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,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. 근데 위스콘신과 펜실베니아 같은 경우는 선거일까지 우편투표용지 개표 준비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게 또 부정한 어떤 또 영향이 들어갈까 봐 선거일이 돼서야 우편투표용지 개표 준비 작업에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늦어질 수 있고, 미시간은 선거일 이틀 전이 돼서야 준비 작업에 들어갈 수 있고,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, 누가 선거에서 이겼는지 이번 중간 선거 결과를 아는데 어쩌면 또 시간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다, 이런 예상입니다.